이 시간에 우리 주제표와 우리 복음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복음으로 가정을 세우겠습니다. 복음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섬기겠습니다. 아멘. 로마서 1장 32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7장 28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를 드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그럼 우리말 속담 중에서 가랑잎으로 눈 가리고 아웅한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 뜻은 얕은 속셈으로 남을 속이려 애씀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입니다. 우리 예배는 그러나 절대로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랑잎으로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예배하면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절대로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까지 들여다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채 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가장 좋은 예배는 어떤 예배겠습니까? 모든 순서가 틀림없이 매끄럽게 진행되는 예배, 또는 찬양대의 찬양과 설교자의 설교가 감동적인 예배, 또는 내게 은혜가 되고 감동적인 예배. 그러나 여러분, 가장 좋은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입니다. 예배 중심은 하나님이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아닙니다. 나를 감동시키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가 좋은 예배입니다. 그러면 어떤 예배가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가 되겠습니까? 예수님은 사마리아인과의 대화를 통해서 장소나 예식이 문제가 아니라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참 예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영으로 예배한다 라는 말은 어렵게 생각할 것이 없이 쉽게 말해서 우리 진정성을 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노래를 불러도 진정성이 없으면 영혼 없이 부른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영혼 없이 부른다. 그냥 우리 목소리로만, 겉으로만 부른다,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우리 진정성을 가지고 우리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또 진리로 예배한다라는 말은 예배의 의미를 분명히 알고 드려야 된다는 것을 표현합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그 사실, 그 화목제물로 아들의 독생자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고 믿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복받기 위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놀라운 은혜와 생명과 복을 주셨기에 감사하면서 나간다는 것을 알고서 나가는 예배, 그것이 진리로 예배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은 다른 표현으로 예배개혁이라고도 불렸어요. 종교개혁을 통해서 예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종교개혁 이전에 이 가톨릭의 미사는 일반 백성들을 구경꾼으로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평민이 알아들을 수 없는 라틴어로 그 미사가 집전이 되고 성경도 다 라틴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평민들은 미사가 집례되는 동안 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제가 미사를 드리는 것을 구경하고만 있게 된다는 거예요. 유일하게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는 순서는 이 분병 시간이었습니다. 빵이 예수님의 살로 변한다고 믿고 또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사제가 빵을 들어올리는 순간 예수님의 살로 변하는 그 시간이 마술적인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종교개혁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일단 예배가 각 나라의 말로 예배 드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이 각 나라의 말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또한 인쇄술의 발달로 인해서 더불어서 성경을 개인이 소유할 수 있는 시대들이 열리게 됐어요. 그래서 예배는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뭘 하는지 알아들을 수 없고 이해할 수가 없는, 그래서 구경할 수밖에 없는 그런 미사였다면 종교개혁을 통해서는 회중이 이해하고 참여할 수 있는 예배가 되었다라는 얘기예요. 설교도 기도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사제가 드리는 미사, 이 미사라는 말 자체가 제사라는 뜻인데, 제사를 사제가 드리는 것을 이렇게 멀리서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를 이해하고 자기 신앙을 고백하면서 참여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레위기의 시작은 이 제사의 규정들이었고, 이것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는 것이 모든 신앙의 기초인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 5가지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또 우리는 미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진정성을 담아서 예배하지 아니하면 여전히 우리는 이 예배에서 영혼 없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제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가 예배라고 해서 예배 가만히 앉아있다라고 해서 저절로 우리가 참여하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예배자가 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예배의 요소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참 예배자로 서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 정신을 생각해야 되는데, 첫째는 자기 손으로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오늘 29절에서 30절 우리 상반절까지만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아멘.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뭡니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려는 사람, 예배를 드리려는 사람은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라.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제물을 자기 손으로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그 제물을 다른 사람이 대신 가져다 줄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다른 사람이 대신 제사 드려줄 수 있는 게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손으로 자기의 제물을 가지고 와라 라는 얘기는 자기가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제물을 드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예요? 그 제물은 나 자신을 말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나 자신이 이 제물이 되어서 내가 죽어야 되는데, 그러나 나 대신 이 제물이, 이 짐승이 대신 죽어서 하나님께 태워지고 드려진다. 이 의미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제물에 대해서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제물을 비싼 걸로 좋은 걸로 다 준비를 했다라고 해도 자기 손으로 사람이 가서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아니하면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제물을 드릴 때 우리는 어떤 고백을 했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 어떤 고백을 했어야 되느냐? 나 자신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린다는 그런 믿음으로 나가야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명절에 예전에 방영되었던 인상적인 이 광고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 광고 문구 내용이 뭐였냐면은 부모님께 당신을 보내세요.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부모님께 당신을 보내세요. 근데 그게 무슨 광고였냐면은 철도청 광고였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명절에 선물만 보내지 말고 기차 타고서 부모님께 당신이 가시라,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그 의미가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저에게도 인상적이었어요. 부모님이 기다리는 거는 좋은 선물이 아니라 그 자녀를 부모가 기다리는 거잖아요. 아무리 좋은 선물을 보내도 자녀가 오지 아니하면 그 부모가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제일 좋은 것은 선물을 들고 자녀가 직접 오는 것을 제일 좋아하시겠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물만 드렸다라고 해서 예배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제물이 바로 나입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백성이 스스로가 예배자로서 나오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또 현장에 와서 예배를 드리든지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 장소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배하는 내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이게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런 예배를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자, 또 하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제사장이 받는 영원한 소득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됩니다. 자, 제사장은 따로 생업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 성막 봉사, 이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 일에 온전히 자신의 삶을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말씀 구절에서 우리 35절에 보면 그들을 세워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이 제사장들에 대한 내용인데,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그러니까 제사장 위임식 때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그들을 세워라는 표현을 그 원어의 뜻을 직역하면 그들을 여호와께 제사장으로 바치던 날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다라는 표현은 그들을 여호와께 제사장으로 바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산 제물로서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 그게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래서 이 구약 말씀을 읽고 우리가 묵상할 때에 일반 백성이 곧 우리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 또한 동시에 여기서 말하는 제사장이 곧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같이 우리가 기억하면서 묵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 적당한 시간과 봉헌물을 드리면 끝나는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독생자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께 일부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표현은 예수님을 인정한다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내 삶을 그리스도께 헌신한 사람, 이런 뜻이에요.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께 바쳐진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 날 때 잠시 짬을 내서 하나님 앞에 나오거나, 가끔 우리가 여유 될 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거나, 가끔 마음이 동할 때 봉사를 좀 하거나, 그 정도로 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사람들이고 그리스도께 헌신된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고백해야 되고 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은 이 제사장이 제사에서 받을 몫에 대해서 규정해 놓고 계십니다. 우리 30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아멘. 자, 백성이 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와서 드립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그 제물에, 짐승 제물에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의 몫이 되는 거예요. 자, 물론 일단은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이 제물을 다 드리는데 그리고 나서 이 가슴과 뒷다리는 제사장의 몫으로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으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짐승의 이 내장이 붙어있는 이런 기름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제단에서 불살라야 되고 가슴은 여호와 앞에서 요제로 삼는다라고 그랬는데 요제라는 것은 이렇게 앞에서 흔드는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요제를 삼고 오른쪽 뒷다리는 들어올려서 거제로 삼으라. 자, 그러니까 가슴은 요제로 뒷다리는 거제로. 그러니까 가슴은 앞에서 흔들고 뒷다리는 들어올려서 하나님께 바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어떤 모양으로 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자, 요제와 거제라는 표현을 통해서 이 말의 원어적인 뜻이 흔들다, 들어올리다 그런 뜻이기 때문에 오늘 여기 있는 것처럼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식을 그렇게 치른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제물의 가슴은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바치는 것이고, 오른쪽 뒷다리는 하나님 앞에 들어서 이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바칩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것을 제사장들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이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딱 정해 놓으셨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짐승에게서 이 가슴 부위하고 오른쪽 뒷다리 부위다라는 것은 얼핏 생각해도 버리는 부위가 아니죠. 굉장히 중요한 부위고 상당한 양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제사장을 굶주리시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자기 생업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바쳐진 사람, 하나님께 제사의 업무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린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책임지신다라는 거예요. 딱 규정해 놓으셔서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의 몫이다, 이렇게 해놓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적용할 때 우리 현대교회에서 제사장을 목회자 또는 전임 사역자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봉급을 주는 직원으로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이런 믿음의 태도를 갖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적용할 때 제사장을 목회자들에게만 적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사장은 저와 여러분이 다 제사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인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바치고 헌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책임지시고 공급하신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것도 중요하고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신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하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이 소득 때문에 비굴하지 말고 당당해야 됩니다. 우리 아버지가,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쓸 것을 책임지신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고 나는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고 하나님이 나의 몫을 정해놓으시고 책임지신다 라는 당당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또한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이 제사와 언약 관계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은 오늘 본문은 5가지 제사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 내용들이 시내산에서 주어졌다는 것을 강조를 하고 있어요. 오늘 37절, 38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자, 이 다섯 가지 제사는 시내산에서 주어진 내용이다라는 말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내산을 강조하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지금 언약 관계를 맺는 그 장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 관계, 이 관계와 다섯 가지 제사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사, 온전한 예배자가 되려면 이 언약 관계의 바탕 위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자리에 참여했다라고 해서 다 예배자가 아닌 것이고, 하나님과 이 언약 관계자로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언약 관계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왜 이렇게 엄격하게 제사의 규정을 가르치시고 배우게 하셨는가? 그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지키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제사를 이렇게 정확하게 잘 드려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이 언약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 이 제사를 정확하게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는 우리가 단지 하나님에게서 어떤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위로받고 은혜받고 감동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가 언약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새 언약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 언약 관계를 지키는 우리의 의무가 또 우리의 특권이 예배인 것입니다. 그 첫째가 예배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여 예배하는 것이 당연히 우리의 의무이고 동시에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특권입니다. 그런 우리를 보호하시고 책임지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무이고 이것이 언약 관계예요. 그래서 예배자라는 말에는 주변인이라는 의미가 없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 주변인처럼 드릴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물론 예배의 기능적으로 앞에 서는 사람이 있고 보이는 데서 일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는 몇몇 사람이 대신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여기 있는 회중 전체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러분 자신을 드리는 예배가 온전한 예배이기 때문에 예배에 있어서 주변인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주일 예배 때 시작하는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를 종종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방관자가 없게 하시고 구경꾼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이런 의미를 다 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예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개인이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맺는 것이면서 동시에 교회 공동체로서 언약을 맺은 것입니다. 오늘 각자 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은 더 큰 것은 이스라엘 백성 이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갈 때는 당연히 나 개인이 나 자신을 드리는 예배가 되면서 동시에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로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예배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하나님 앞에 온전한 건강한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 우리 자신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자기 손으로 제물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가야 됩니다. 자기 손으로. 예배는 누가 대신 드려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또한 제사장은 여호와께 바쳐진 사람들이고 하나님은 이들을 위해서 제물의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를 영원한 소득으로 약속하고 계십니다. 자, 제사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고 이것은 언약 관계의 조건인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예배는 따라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반드시 이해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모든 예배에 나 자신을 드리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며 우리 자신을, 우리의 몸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을 확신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회자가 아니라 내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고백하시고, 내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지십니다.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고백을 하시길 바래요. 또한 모든 예배를 통해 내가 언약 관계를 확인하고 그 언약 관계에 따라서 살아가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만 예배가 아니라 예배 끝나고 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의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그 언약 관계 안에서 살아갈 때 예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기를 여러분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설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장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8교구 3구역의 우리 김영순 성도님께서 93세 일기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제 받으셨습니다. 우리 빈소는 고대 구로병원 장례식장 102호인데 오늘 교회에서 10시에 출발하게 됩니다. 여러분 위해서, 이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를 사랑하는 유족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를 향한 러시아의 공격이 멈추고 속히 평화가 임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이 지역에서의 전쟁과 위험이 전 세계적인 재앙으로 번지지 않기를 위해서 우리 간절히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크라이나 우리 주민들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뭔지도 모르고 끌려가서 전쟁하고 있는 이 젊은 러시아 군인들을 위해서도 그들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